자, 이 문제 보입니까? 여기에서 중요한 의미는 이제 여기서는 안 잡혀져 있지만 이게 중요한 의미인 것 같아. 뭐 거기 직각이고 직각입니다라는 게 의미를 가질 거야. 자, 직각 직각의 의미를 가질 거야. 왜 직각 직각의 의미를 갖느냐? 우리 하나 여기서 딱 잡아놓을 건 뭐? 마주보는 각의 합이 몇 도가 되면? 180도가 되면 이건 뭐야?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그리고 요거 하나를 잘 뜯어가는 거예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는데 그게 어떻게 180도를 만들고 있다 라고 하면 이 만들어지는 이 사각형이 그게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다 라는 걸 적절하게 잘 활용을 하면 그러면 이거 찾는데 괜찮아요. 쉬워져요. 그래서 여기 봐봐. 여기 봤더니 각 E하고 각 D가 뭐야? 90도잖아요. 각 E하고 각 D가 90도지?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제 뭐를 하나 알 수 있겠어? 뭐를 하나 알 수 있지? 이 지금 뻗어나가는 이 90도 90도다 보니까 마주보고 있는 각도가 지금 180도가 됐단 말이지? 그래서 B, C, D, E 이거가, 자, 그려볼까요? B, C, D, E 일단 이렇게 그려볼까요? 가운데에 지금 지름으로 간다고 그랬잖아. 자, 이게 직각이었고 요게 직각이었잖아. 이가 직각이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그림이 여기 조금 더 키울까? 이렇게 키워볼까요? 이렇게 키워봅시다. 그럼 BC가 뭔 줄 알았어? BC가 지름인지 알았다고. 맞나요? 그래서 아, 이건 원주각을 쓰는 거야. 원주각을 이걸 내다보지 않아도 여기 아, 요게 직각이고 요게 직각이니까 이게 BC가 지름이 됐고요. 지름 된 거에서 서로 직각입니다 라고 찾아졌다고. 이해 갔습니까? 그러면 BM의 길이와 BMC의 길이도 서로 지금 같다라고 돼 있잖아. 같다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얘가 뭔 줄 알았어? 아, 이 길이가 반지름입니다. 여기 B에서 M까지의 길이가 반지름입니다까지 됐단 말이지. 이해됐죠? 그러면 여기 A에서 각을 찾아보자. ABD를 구해볼까? 아, 얘가 60도였어. 그럼 이 각 먼저 찾을까? 요거? 이 각은 90도에서 몇 도를? 65도를 뺐네요. 그때 몇 도가 됐고? 25도가 됐네요.
좋아요. 여기 각은 25도다 라고 찾았어. 25도다. 같은 맥락으로 여기도 지금 똑같이 여기 65 직각이니까 여기도 찾으려면 여기도 그럼 25도요. 원주각에서 따라갔다라고 생각해도 좋고 같은 삼각형에서 지금 만들어서 찾아도 좋고 25도, 25도가 찾아졌네. 좋아. 그러면 얘가 원주각이었잖아. 원주각으로 봤더니 여기 2에서 출발해서 원주각이 됐으니까 요거는 뭐가 됐어? 중심각이 되나요? 가운데로 딱 갔으니 중심각 맞아? 얘가 원주각이 25도니까 2배인 50도 하면 되겠나요? 아, 그러면 여기 내접하는 사각형까지 쓰려고 그랬는데 굳이 쓸 필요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헷갈리게 지금 A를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었지만 내접하는 사각형 요것도 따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따라갔어? 직각이 보였다. 직각이 보이는 직각 삼각형이 보였다. 직각 삼각형이 보면 우리는 삼각비를 쓰던가 또는 피타고라스를 쓰던가 라고 했는데 각의 입장에서 보면 뭐다? 지름을 지나는 직각의 형태가 보인다. 직각삼각형이니까 지름을 지나는 형태가 보인다 라고 정리하면 되겠어요? 여기서는 M, E, M, D를 물어보니까 바로 정리돼서 50도요 라고 찾으면 되겠지? 이해 갔죠? 아무것도 아니야. 쓸 필요 없어. 아, 마주보는 각이 180도다. 여기서는 이것까지 쓸 필요 없고 요걸로 이렇게 정리하면 됐네요.